안녕하세요, 부시맨입니다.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링컨, 이게 뭐더라, MK, 잠시만요, MKZ고요. 2010년식 차량입니다. 리뷰 한번 시작해보도록 할게요. 여기 보시면은 아무래도 이게 차체가 낮다 보니까 여기 긁히면서 이렇게 언더커버라고 해야 되나? 이쪽이 좀 깨진 부분이 모습이고, 또 이거 제외하면은 외관 상태는 양호한 편입니다. tire 상태도 아주 양호하고, 이 차량도 <coughs> 고무로 키팅이 좀 되어 있습니다. 여기 보면은 조수석 메모리 시트, 전동 시트랑 조수석은 메모리 시트가 없네요. 일단 외관은 양호한 것 같습니다. 아까 조수석 앞에 범퍼 밑에 쪽에 부분 제외하면은 양호한 것 같고요. 트렁크를 한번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차량 상태는 굉장히 깔끔합니다. 굉장히 깔끔하고 차량 상태는 여기 문콕 자국이라 해야 되나? 좀 있는 모습이고요. 뭐 문짝에 부식도 없을 것 같아요. 일단 하체를 봐봐야 알겠지만, 여긴 부식이 조금 보이네요. <coughs> 깔끔하죠? 여기도 보시면은 약간의 문콕 정도? 자, 이제 엔진룸과 실내 확인해보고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아까 조수석 쪽이랑 다르게 생겼죠?
실내에 들어왔고요. 바로 시동 한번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동 한번에 잘 걸리고 저절로 켜집니다. 전동. 경고등 다 소등이 된 모습이고, 여기 지금 오일 교체 필요하다 그러고 브레이크 오일도 조금 보충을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.
보시면은 메모리 시트, 네, 자, 움직입니다.
주인분이 설정을, 전 차주분이 설정을 안 해놓은 것 같고요. 네, 잘 작동합니다. 뒤로도 잘 넘어가고, 여기 이렇게 여기 에어백 있고, 여기 에어백 있고, 선루프 마저 한번 볼게요. 선루프도 잘 되고, <coughs> 보시면은 통풍 입구 열선 있고, 에어컨 작동해볼까요? 에어컨도 잘 됩니다. 그리고
아, 이거 근데 작년에도 보여주셨던 것 같은데.
자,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
훈련 중이었는데.
오디오도 잘 됩니다. 제가 조작법이 미숙해서 그런 거고, 여기 보시면은 차선 이탈 보조 장치 있고요. 이렇게 들었죠. 그 다음에 뭐 소개시켜 드릴 게, 여기 보시면은 이게 트렁크 버튼 이고 이게 등인 것 같고요. 저는 이제 엔진룸 보고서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.
Esta es BUSYMAN KR, empresa comercializadora de automóviles usados.
엔진룸 열어뒀고요. 엔진룸 한번 볼게요.
Vendemos autos a bajo precio y los enviamos al puerto donde lo desee. Suscríbete, dale me gusta y configura una alerta en este canal de YouTube.
엔진룸은 양호한 편인 것 같습니다.
Contáctanos por nuestro sitio web o por WhatsApp Messenger. Buen auto y buen precio. BUSYMAN KR. El número de teléfono celular es +8210 7353 2398.
보시면은 가스도 안 나오고 오일도 튀지 않네요. 이렇게 해서 링컨 MKZ 2010년식 차량 리뷰해 보았는데요. 일단 굉장히 깔끔합니다. 차량 조수석 쪽 범퍼 밑에 깨진 거 제외하고는 차량 굉장히 깔끔하고 기능등도 잘 작동합니다. 엔진 상태도 양호하고요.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 부시맨으로 연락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Si está interesado en este automóvil, contáctenos. El sitio web es BUSYMAN N, K, R. El número de teléfono es +8210 7353 2398. Suscríbete, dale me gusta y configura una alerta en este canal de YouTube. Si subo otro video, te lo haré saber. Gracias.